우리네 인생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고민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제자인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대답을 던지셨습니다. 그것은 행복, 행복이라고 하는 대답입니다. 그리고 그 행복에 이르는 8가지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산상보훈의 팔복은 바로 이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 1절과 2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그리고는 산에서 그들에게 첫 번째 선언하셨던 말씀이 바로 이 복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왜 가장 먼저 복을 선언하셨을까요? 그분은 죄지은 우리 인간이 잃어버리고 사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가장 먼저 입은 손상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오는 자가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타락한 인간은 복을 잃어버렸습니다. 인간의 타락은 복의 상실을 초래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은 무엇보다도 먼저 그 상실한 복을 다시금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면 왜곡된 복의 개념도 회복이 됩니다. 땅에 있는 복이 최고인 줄 알고 그저 땅에 복이 있는 줄만 알고 그렇게 땅만 쳐다보며 살던 사람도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이 주신 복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 팔복의 말씀을 통해서 선언하신 참된 행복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먼저 참된 행복은 마음의 상태에 있습니다. 팔복 가운데 첫 번째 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입니다. 그런데 이 첫 번째 복만 심령의 상태, 곧 마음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 복인 애통함도 알고 보면 마음의 상태이고, 셋째인 온유함도 마음의 상태이며, 넷째 의에 주리고 목마름도 마음의 상태입니다. 다섯 번째인 긍휼히 여김도 역시 마음의 상태입니다. 여섯째 복 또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하며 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행복은 외적 상태, 환경, 어떤 조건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 다스림에 의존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조금 더 돈을 벌면, 조금 더 큰 집을 사면, 조금 더 높은 지위에 오르면, 조금 더 출세를 하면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은 착각에 빠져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정작 조금 더 가지고 조금 더 높이 올라봐도 여전히 불행한 나 자신을 발견하고 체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행복은 마음에 있는 것이지 어떤 환경에 혹은 어떤 조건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고 거듭거듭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대인의 탈무드 중에서 행복을 추구하며 사업을 열심히 하던 어떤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행복을 찾아서 돈도 많이 벌고 출세도 하고 사회적 지위도 얻었습니다만, 그러나 그가 원했던 그 행복감은 끝끝내 얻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중병에 걸려서 드러눕게 되었습니다. 그의 자녀들이 아버지의 병을 치유하기 위하여 백방으로 노력을 기울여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결국은 랍비를 찾아갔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아버지가 행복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병의 차도도 잊게 될까요? 그러자 랍비가 이렇게 답을 해 주었습니다. 참된 행복을 느끼며 사는 사람, 나는 진정 행복하다라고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을 찾아서 그의 외투를 빌려 아버지께 덮어드려라. 그의 자녀들이 이곳저곳을 찾아다닙니다. 진정 행복하다, 나는 참 행복하다 고백하는 사람, 여러 사람을 찾아다닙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았지만 진정으로 스스로 행복하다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산 중턱의 수도원에서 저녁을 지새우게 되었습니다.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수도원의 그 산 중간에 있는 어느 굴에서 수도사가 기도하는 기도 소리가 울려 들려 나오는데 그 기도 소리가 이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참 행복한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참 진정으로 행복합니다. 이제 안식에 들어가며 이 하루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 기도 소리가 굴 속에 울려 들어오는데 정신이 번쩍 났습니다. 드디어 찾았다. 너무나 반가워서 굴 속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수사에게는 외투가 전혀 없었습니다.
이 사업가가 병을 고쳤는지 그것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의 자녀들이 배운 교훈은 아주 분명할 것입니다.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행복은 값비싼 외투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된 행복은 마음의 상태에 있음을 가르치셨습니다. 둘째로 참된 행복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복이 있다라고 하는 이 말을 헬라어 원어로는 마카리오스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카리오스라고 하는 말은 고대어 마카르라고 하는 단어에서 온 말입니다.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이 그 시름을 다 떨쳐버리고 어느 한 섬에 돌아 들어갑니다. 그 섬에서 모든 시름 다 잊어버리고 휴식하고 안식하고 아무 시름이 없으니 행복해질 때 그 경우 이 섬을 마카르라고 합니다. 목마름이 타는 이 땅 가운데 사막을 여행을 하다가 지쳐 쓰러진 사람, 그런데 그 사람이 모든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오아시스를 만났을 때 이 오아시스에서 그 나그네가 누리는 쉼, 안식, 평화를 마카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질병이 있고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목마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주님께 돌아온 자는 무한한 행복을 누립니다. 하나님 앞에 누리는 이 무한한 행복을 바로 마카르라고 합니다. 마카리오스, 복이 있어라. 우리네 인생을 살다 보면 수없이 많은 문제에 부딪히게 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그런 많은 어려움, 궁핍에 부딪히게 됩니다. 항상 모자랍니다. 병듭니다. 신음합니다. 온갖 아픔을 겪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한 섬, 하나님이 준비하신 오아시스에 도착하여 그 복을 누리는 상태를 마카리오스, 곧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팔복은 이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르치는 마음의 덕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가난은 자신 안에서 찾았던 풍요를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지혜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고서는 살 수 없는 영적 가난을 깨닫고 사는 사람입니다.
애통은 자신에게 찾았던 그 위로를 하나님 품 안에서 발견하려는 부르짖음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하나님의 안목으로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고 자신의 죄를 아파하며 참회하는 사람입니다. 온유는 더 이상 자신의 뜻을 이루려 하지 아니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려는 맡김, 내 맡김입니다. 그러기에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바름, 올곧음, 진정한 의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이 의로우시기 때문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하나님의 가치를, 하나님의 표준만을 기뻐하며 만족하는 사람입니다. 참된 행복은 죄인된 자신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의지하며 거기서 참 만족을 누리는 것입니다. 셋째로 참된 행복은 이웃과 바른 관계, 이웃과 바른 관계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섯 번째 복으로서 긍휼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곧 이웃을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라 라는 말씀으로 관계성 안에서 추구할 수 있는 덕목입니다. 혼자 안방에 들어가 앉아서 도대체 무슨 긍휼을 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일곱 번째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화평을 이루는 것, 그 역시 그 어떤 대상이 필요합니다. 그 어떤 현장에로의 투신을 요구합니다. 끊임없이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혼자서는 그 누구도 스스로 화평할 수 없습니다. 그 누군가의 관계성 안에서, 문제는 관계성, 관계성입니다. 그래서 청교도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하루가 행복하려면 이발을 하라. 한 주가 행복하려면 여행을 하라. 한 달이 행복하려면 새 집으로 이사를 하라. 한 해가 행복하려면 결혼을 하라. 그러나 일생이 행복하려면 이웃을 섬겨라. 예수님이 가르치신 팔복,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초점은 하나님과의 바른 마음의 관계입니다. 그러나 그에 못지 아니하게 역시 중요한 것은 바로 이웃과의 바른 관계입니다. 이것은 마치 성경이 가장 큰 계명, 가장 위대한 계명을 우리에게 제시해 준 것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둘째는 그와 같은 것이니 곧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렇다라고 한다면 행복은 결국 하나님의 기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팔복은 참된 행복의 본질에 대하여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된 행복은 마음의 상태에 있습니다. 참된 행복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습니다. 참된 행복은 이웃과의 바른 관계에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참된 행복은 지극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유대인 우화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를 창조하시기 전에 천사들을 먼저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천사들을 불러 모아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을 창조하려고 해. 그리고 그 세상을 다 창조하고 난 이후에는 세상에서 가장 으뜸되는 피조물인 인간을 창조하려고 해. 어떻게 생각해? 의의 천사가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온갖 불의로 이 세상을 더럽히게 될 것입니다. 거룩의 천사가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그 더러움으로 온 세상까지 다 더럽히게 될 것입니다. 빛의 천사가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어두운 행위, 그들의 어두움이 이 밝은 세상을 온통 더럽히게 만들어 버릴 것입니다. 그때 사랑의 천사가 대답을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셔야 합니다. 인간을 창조하시면 이 세상은 불의하고 더러워지고 어둠 속에 잠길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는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새로워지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사람이 되도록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모든 만물이 다 그 사람을 포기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려줄 것입니다. 사랑을 품으십시오. 사랑은 어떤 허물도 덮어주고 어떤 상처도 치유하고 어떤 난관도 이겨냅니다. 사랑은 포기를 모릅니다. 이것이 사랑의 힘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참된 행복입니다. 진짜 행복입니다.
8가지 행복의 마지막인 박해. 박해는 바로 이 사랑의 에너지의 집약입니다. 사랑은 희생의 동기이고 인내의 샘입니다. 박해받음의 상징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을 보면서 유대인들은 돌팔이 메시아라고 비난하며 손가락질했습니다. 그리스인들, 그들은 어리석다, 미련하다 그렇게 손가락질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에서 약함이 아니라 강함을 봅니다. 이 십자가 가운데서 죽음이 아니라 부활을 봅니다. 결국 시련과 고통, 박해를 이기는 것은 사랑의 힘입니다. 의로움을 위하여 박해를 받으려면 그 의로움 자체 혹은 그것을 기뻐하시는 주님께 대한 사랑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사랑이 가득 있어야 박해를 이기고 감내해 냅니다. 결국 사랑의 힘으로 견뎌내는 것입니다. 이 지극하신 사랑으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박해를 받으셨습니다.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대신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복 없던 내가 진정한 복을, 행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 주님께서 복 있으라 말씀하실 때 이 복은 하나님의 풍성하신 속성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속성이 곧 복입니다. 하나님이 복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신 자는 복된 존재가 됩니다. 주님이 복이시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아오는 자는 복 있는 자로, 복 있는 존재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복은 한 덩이, 두 덩이, 옛다, 여기 있다, 그리고 툭 던져주고 그것을 받는 것, 그런 것이 아닙니다. 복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복 받았다 라고 기록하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복 받았다가 아니라 복이 있다, 복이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은 가지는 것이 아니라 복된 존재로 바뀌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광가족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우리 성광가족이 진정한 복 있는 사람이 깨달아 알게 하시고 이제는 참 행복한 자로서 그 거룩한 복을 퍼뜨리며 사는 우리 성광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68년 동안 우리 교회의 걸음걸음마다 사실은 하나님의 허락하신 복이었고, 그러기에 앞으로도 여전히 복을 남기고 복을 퍼뜨리는 우리 성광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